자, 꺼내겠습니다. 이거 하고요. 어, 여기 하고요. 이거 하고요. 어, 여기 하고요. 아, 네 개가 있어요. 네 개가, 네 개가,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제가 그 스물아홉 살 때 미국에서 그 게이 페스티벌 할 때 이거 만들어서 이거를 팔았어요. 팔고 남은 겁니다. 한 개 팔았어요. 한 개. <laughs> 석고인데요. 어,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를 본격적으로 만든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무죠, 연무. 제가 만들었습니다. 만든 거예요. 보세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제가 이거를 어, 만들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만들었죠? 어, 만들었습니다. 어, 남자 성기예요, 성기. 제가 이거를 그 미국 유학 가가지고 그 박사과정 할 때 이걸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미쳤대요. 왜 이런 걸 만드냐 했는데 저는 어, 그때 이걸 만든 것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걸 생각하면은 어, 만드는 걸 아주 잘했다 생각합니다. 좋아요. 어, 굉장히 에너지풀하죠. 굉장히 에너지풀합니다. 이 디테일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연못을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멋진지 보여드릴게요. 쫙쫙 뻗었습니다. 보세요. 디테일 봐, 디테일, 디테일. 아, 죽여줍니다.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직도 살아있어. 살아있습니다. 여기에서 들어올 때, 자, 보여드릴게요. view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가가지고 가장 좋은 위치를 보여드릴게요. 감상하기 가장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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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딱 좋습니다. 연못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놨고요. 여기를 이제 꽃동산으로 이제 할 거예요. 어, 꽃 씨앗과 어, 물에 이렇게 사는 식물들 뭐예요? 어, 이런 것을 여기다가 쭉 심어 놓을 겁니다. 심어 놓고요. 겨울에는 저 위에서 호수를 연결해 가지고 여기에 그 물이 이렇게 떨어짐으로써 이렇게 얼음꽃이 필 수 있게 어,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어, 참 아름다워요. 좋아요. 좋습니다. 참 좋아요. 좋죠? 너무너무나도 좋습니다. 꽃동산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조메 초록하우스에 묘목 많이 보내줬어요. 제가 한 백 주 정도 어, 제가 받은 것 같습니다. 그걸 갖고 자꾸 옮겨 심어가지고 한 백오십 번 심었는데 이제 묘목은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낸다 그러면요, 이 꽃나무 있지 않습니까? 아, 꽃나무가 아니라 꽃식물들, 여기 그 연못 주변에서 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거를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예, 뭐 이렇게 꽃씨라든지, 어, 아니면 여기 뭐 물고기, 뭐 이렇게 미꾸라지 같은 거. 미꾸라지가 이렇게 그 모기를 잡아먹는데요. 그래서 이제 물이 있으면 모기가 이제 많이 생긴다 하는데, 어, 미꾸라지나 아니면 이제 여기, 어, 물에, 물에 사는 그 뭐 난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를 여기다 꾸밀 거예요. 어, 꽃으로 이렇게 장식할 겁니다. 매우 아름다워질 거예요.
어, 제가 만들었어요. 어, 삼십 년 전에 만든 게, 어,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준다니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도 매우 기뻐요. 매우 기뻐요. 저기 있는 저 이 밧줄 있죠? 이게, 어, 존버의 나체 행위예술이래 가지고 제가 나체로 행위예술 할 때 쓰던 이 밧줄이에요. 이 밧줄을, 어, 여기에 묶어놨습니다. 이게 매우 오래됐어요. 나체 행위예술 할 때 몸에다 감고 다니던 이게 밧줄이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을 왜 이렇게 만드냐면요. 어, 제가 뭐, 어, 무슨 성을 밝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제가 그 나이 삼십이 되도록 그 섹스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얘가 참 아주 주인을 잘 만났다. 참 미안하고 해준 게 없어요. 해준 게. 해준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얘한테 머리라도 하나 해주자. 이렇게, 어? 발광을 하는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어, 동상 하나 만들어주자 해가지고 이게 기념비를 어, 만들어준 거예요. 이게 그 존버 가운데 다리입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 코인 산 거 있죠? <laughs> 차트 이렇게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가요. <laughs> 기다리면 올라갑니다. 제가 때가 되면 얘기할게요. 어? 아무 때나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 <laughs> 열두 시 방향으로 쫙쫙 올라갔죠. 제가 그 청바지를 입고 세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각 시간별로 이렇게 방향을, 어, 잡는 그러한 그 사진 작업이 있어요. 이것, 이것은 사진입니다. 제가 청바지를 입고 이렇게 그 방향을, 어, 잡아낸 사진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려요. 좋아요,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그 존버의, 어, 작품을 여러분들 보여드렸어요. 연무색의 디스플레이 해놨습니다. 꼭 그리스 신전에 있는, 어, 그러한 그, 어, 작품 같죠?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모실까 해요. 어, 제가 준비 잘 해놓고 모시고요. 여러분들, 어, 뭐, 어, 만약에 보내주신다고 하면은, 어, 존버에게 전화 주시고요. 여기를 장식할 수 있는 뭐 꽃씨 같은 거 이런 것을, 어, 보내주셨으면은 저는 좋겠습니다. 여기를 멋지게, 어, 장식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